네, 동지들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부위원장 윤택근입니다. 투쟁! 아마 오늘 이 화창한 날씨에 멀리 경남에 오신 동지들의 그 힘찬 열기에 정말 우리 서울 시민들이 아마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 힘있게 구함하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강하다! 반드시 승리하자! 우리는 강하다! 반드시 승리하자! 반드시 승리하자! 고용안전정신 투쟁! 결사 투쟁! 삼성, 현대, 엘지, 한화 등 이 땅에 오 대 그룹이니 십 대 재벌, 삼십 대 재벌이라고 하는 이 땅의 재벌들 어떻게 탄생되었습니까? 일제시야 친일파 부역자 그리고 매국노들이 적산불화로 공짜로 땅을 받고 기업을 받았습니다. 그 기업을 유신독재 시절 정경유착으로 자기 배를 차곡차곡 채우면서 이 땅에 재벌들이 탄생이 되었습니다. 자기 자본이 단 한 푼도 들어가지 않고 공짜로 재벌이 되었습니다. 기술력 없었습니다. 모두가 정경유착과 편법, 불법, 탈법과 일감 몰아주기, 불공정거래, 이 모두가 재벌들이었습니다. 그 재벌들이 지금 자기 주머니 속에 팔백칠십 조라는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도 그들은 비정규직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노동시간 단축 반대하고 있습니다. 일감 몰아주기, 불공정 거래에서 온갖 탈법을 저지르고도 감옥에 가지 않고 버젓이 거리를 활보하는 자 누구입니까? 삼성은 고작 삼십억 가지고 에버랜드에 이재용으로부터 이제 삼성물산 제일모직을 해서 오천조가 넘는, 오백조가 넘는, 죄송합니다, 오조에서 수천조의 재산을 불리고 이세 경영을 하였습니다. 현대 어떻습니까? 글로비스를 통한 정의선의 이세 경영과 삼세 경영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엘지 또한 판토스를 비롯한 물류회사로서 자기들의 이세 삼세 경영을 만들어갔습니다. 한화그룹 똑같지 않습니까?
소자본으로 기업도 갖지 않는 조그만 물류회사와 식품회사 만들어서 주식 부풀리기, 일감 몰아주기, 사내 편법으로 자신들의 배를 키워서 일 대일 단가 후려치기로 자신들의 이 세 삼 세 경영을 만들어갔습니다. 이 땅의 재벌들 모두가 쌍둥이지 않습니까? 삼성, 현대, 엘지, 한화 등 모두가 똑같은 방법으로 이 세 삼 세 경영을 만들어갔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내하청 노동자들의 기술 탈취, 사내하청 노동자들의 피와 땀으로, 그리고 국민들의 혈세로 만들어진 증권 유착으로 저들은 팔백칠십 조나 되는 사내유보금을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이렇게 우리 노동자들에게 갈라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삼십 대 재벌이 벌이고 있는 행태입니다. 정권과 한통속이 되었던 재벌들은 이제 청산의 대상입니다. 천칠백만 촛불들이 이야기했습니다. 진정한 민주주의와 경제민주화는 재벌 청산으로부터 시작된다. 동지들 맞습니까? 한화재벌의 이 잘못된 행태, 부당승계, 불법 하도 거래 모두가 적폐, 적폐입니다. 단순한 싸움만으로는 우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금속노조와 민주노총이 하나 모두가 똘똘 뭉쳐 노동자들이 일할 수 있고, 노동자들이 웃을 수 있고, 노동자들이 내일을 기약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강하다. 우리는 승리한다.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한다. 그래서 기울어진 운동장, 더 이상 갑질 횡포와 불법 하도급 거래가 없는 불공정 사회가 없는 새로운 민주주의는 우리 노동자들이 만들어가자. 동지들 동의합니까? 싸워나갑시다. 하반기 투쟁 재벌청산 특별투쟁위원회에서 동지들과 함께 새로운 사회, 희망의 사회 만들어가겠습니다. 투쟁!